안녕하세요. 오늘의 한국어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소식입니다. 가수 이승환 씨의 콘서트가 취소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같이 알아보면서 한국어도 공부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가수 이승환 씨의 구미 콘서트가 공연 이틀 전에 취소가 되었습니다. 구미시는 시민의 안전을 위해서 취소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지만 이승환 씨는 정치적 선동을 하지 않겠다는 서약서에 서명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승환 씨는 이러한 요구는 표현의 자유라는 민주주의의 가치를 훼손하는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이승환 씨는 구미시장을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가수 이승환 씨의 구미 콘서트가 공연 이틀 전에 취소가 되었습니다. 구미 콘서트가 취소가 되었습니다. 가수 이승환 씨의 구미 콘서트가 취소가 되었습니다. 가수 이승환 씨의 구미 콘서트가 공연 이틀 전에 취소가 되었습니다. 구미시는 시민의 안전을 위해서 취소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구미시는 밝혔습니다. 구미시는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구미시는 취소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구미시는 시민의 안전을 위해서 취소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지만 이승환 씨는 정치적 선동을 하지 않겠다는 서약서에 서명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승환 씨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승환 씨는 서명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승환 씨는 서약서에 서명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승환 씨는 정치적 선동을 하지 않겠다는 서약서에 서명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승환 씨는 이러한 요구는 표현의 자유라는 민주주의의 가치를 훼손하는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승환 씨는 주장했습니다. 이승환 씨는 이러한 요구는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승환 씨는 이러한 요구는 훼손하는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승환 씨는 이러한 요구는 민주주의의 가치를 훼손하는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승환 씨는 이러한 요구는 표현의 자유라는 민주주의의 가치를 훼손하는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이승환 씨는 구미시장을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승환 씨는 밝혔습니다. 또한 이승환 씨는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승환 씨는 구미시장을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가수 이승환 씨의 구미 콘서트가 공연 이틀 전에 취소가 되었습니다. 구미시는 시민의 안전을 위해서 취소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지만 이승환 씨는 정치적 선동을 하지 않겠다는 서약서에 서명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승환 씨는 이러한 요구는 표현의 자유라는 민주주의의 가치를 훼손하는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이승환 씨는 구미시장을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비디오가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